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염전이자 현재 생산 중인 가장 큰 리튬 매장지인 칠레 아타카마 염전의 sqm 리튬 광산 중국 배터리 제조 기업인 텐치 리튬은 칠레 최대 리튬 업체인 sqm 지분 24% 확보했다. 사진 로이터즈 미국 정부가 중국의 공급망 시장 영향력을 우려해 내놓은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글로벌 전기차 공급망 지형을 변화시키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는 가운데 중국의 배터리 시장 영향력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 16일 업계에 따르면 미 일간 월스트리트 저널은 최근 IRA의 의회 통과 두달 만에 테슬라 등 주요 기업들이 배터리 공장 건설 전면 재검토에 돌입하는 등 글로벌 전기차 공급망 지형이 변화하고 있다 가. IRA는 중국 광물 의존도를 줄이고, 미국과 자유무역 협정을 맺은 국가의 광물 비중을 높여야 전기차 보조금을 지원한다고 명시했다. 이에 테슬라, 제너럴 모터스 등은 당초 유럽에 건설하려 했던 배터리 정제 시설을 미국 내에 짓는 것을 검토하는 중이다. 미국은 전 세계 리튬 매장량의 3.5 백만 톤 가량을 보유한 자원 대국이지만, 그동안 정제 시설에는 별다른 투자를 하지 않았다. 원재료인 리튬을 전기차 배터리로 활용하려면 정제, 가공이 필수다. 중국은 이 분야에 진작부터 힘을 쏟아왔다. 중국은 해외 광물을 수입해 정제하는 공급망을 탄탄히 구축해. 전 세계 리튬의 60%, 코발트의 80% 가공에 수출하고 있다. 무역협회에 따르면 우리나라도 수산화 리튬 수입의 중 84%, 중국에서 수입한다. 중국 정부의 든든한 지원을 받는 중국 리튬 회사들은 남미를 비롯해 전 세계에서 사들인 광산에서 리튬을 채굴, 배터리 등에 필요한 탄산 리튬이나 수산화 리튬으로 가공한다. 리튬 채굴량에서 중국의 비율은 13%, 불과하지만 정제 리튬 시장 점유율은 무려 60%, 6박 한다. g e t t y i m a g e n k 최근 리튬 가격 급등기에도 중국 기업들은 톡톡히 재미를 봤다. 중국은 일지감치 남미에 있는 리튬 광산 지분을 확보해 리튬 값 급등에 대비했다. 세계 리튬 매장량의 60. 남미의 볼리비아, 칠레, 아르헨티나, 영호 등 리튬 삼각지에 몰려 있다. 배터리 제조 기업인 텐치 리튬은 칠레 최대 리튬 업체인 SQM 지분 24% 확보했고, 간펑 리튬은 지난달 아르헨티나 광산 채굴 회사 리테아를 아예 인수했다. 간펑 리튬은 호주, 멕시코, 아일랜드의 주요 리튬 광산 지분도 갖고 있다. 에너지 전문 시장 조사 기관인 SNE 리서치 집계에 따르면 올 상반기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매출 총액은 427억 3천만 달러였다. 중, 중국 CATL이 130억 달러로 전체 시장의 30% 차지했다. LG 에너지 솔루션과 삼성 SDI, SK온 등 국내 배터리 3사의 올 상반기 전기차 배터리 매출액은 108억 9천만 달러 약 15조 원, 26K CATL 한곳 매출보다도 적다. 중국 기업들은 미국이 IRA 법안으로 중국을 견제하면서 나름의 대응책을 내놓고 있다. CATL은 애당초 멕시코와 미국 일부 주에 배터리 공장을 짓는다는 계획을 세우고 부지 등을 물색 중이었지만 미중 갈등이 심해지면서 헝가리에 투자하기로 했다고 지난 9일 발표했다. CATL은 헝가리 공장을 독일에 이어 두 번째로 규모가 큰 유럽 배터리 생산 거점으로 만들어 미국 대신 유럽 시장을 공략한다는 계획이다. 노정동환경닷컴 기자 동의에 환경점 康